안녕하세요, 은희입니다. 뉴 슈퍼마리오 U 디럭스 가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맵이 조금 막혔었어요. 그쵸? 이번에는 마리오로 가봅시다. 그래서 제가 그 다른 분이 게임하시는 영상을 봤는데 여기에 보니까 숨은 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클리어를 해서 또 비밀 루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뭐 초반 진행은 동일하고요. 유령 살짝 넘어주고 가뿐하죠. 물고기 조심. 저 물고기들이 분노 조절 장애야, 분노 조절 장애. 해파리. 어이구야, 어이구, 어이구. 부딪힐 뻔했네. 꽃인가? 먹어주고. 해파리. 어이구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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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할 뻔했다. <clears throat> 한 번에 가려고 욕심부리다가 죽을 뻔했네요. 이렇게 빨간 동전 다 먹어주고. 아, 근데 저 해파리 죽일 수 있는데, 그러면 해파리가 그 바다를 밝혀주는 그런 득은 못 보네요. 중간 저장해주고. 원래 얼음이 되면은 밀도가 낮아져서 물에 뜨잖아요. 근데 이 게임에도 좀 반영을 해놨네. 저 몬스터들한테 이렇게 얼음을 씌우면 위로 떠요. 그죠? 마리오에서 현실성이라니. 갑자기 현실성 하니까 젤다의 전설이 생각나네요. 그 게임 진짜 재밌었는데. 혹시 나중에 기회 되면은 젤다도 한번 그 플레이 일지 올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뭐 이미 클리어는 했지만 그런 갓게임은 한번 그 엔딩 보는 걸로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.
아, 그래, 이 뒤에 있다 그랬어. 여기 오면은 저 이 모아이 석상 같은 애가 내려와요. 그러면은 여기 스타코인 숨어있고 나가는 출구가 또 있어요. 그때는 바로 저 석상 같은 애 밟고 위에 통관 타고 클리어했었죠. 근데 저 비밀길이 저 뒤에 숨어 있더라고. 이렇게 일단 클리어했고, 음, 방금 마리오가 this way라고 했는데 약간 뭐지? 비밀길 찾았다고 말을 해주는 건가? 보통은 클리어할 때 마리오 넘버 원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방금은 this way라 그랬어. 밑에 길 열렸고요. 음? 아, 여기 또 유령 피해서 가야 되는구나. 아이고야. 얘랑 부딪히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와씨, 이거. 호짜! 마지막 유령까지 이렇게. 유령은 마주보면은 다가오지 않으니까 저렇게 유령이 막 벽 쪽에 있거나 가깝지 않을 때는 뒤돌아서 다가오게 한 다음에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무섭다고 마주봤다가 클리어를 못할 수도 있어요. 아이템도 먹고 갑시다. 일단 쿠파가 어디 있는지 봐두고, 음. <laughs> 밟아서 보내기. 이런 건 해본 적이 없는데. 일단 얘 해놓고, 얘가 아마 꽃이었을 거야. 아, 숫자 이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네요. 과연? 아, 일이네. 그래도 뭐 아쉬운 대로 이 정도면은 잘 뽑았네요. 버섯은 아니니까. 세 개 다 기억하는 건 역시 좀 어렵다. 꽃 두 개를 먹으면 제일 좋은데. 아이고야. 유령 또 만났어.
어, 이번 판은 조금 더 어렵구만. 일단은 저 블럭이 오기를 기다렸다가 딱 쳐줍시다. 먹어주고 이렇게 유인을 할 겁니다. 다가오죠? 오게 한 다음에, 아이고야 아이고야. <laughs> 에이, 여유 부리다가 실패했네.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너무 여유 부리면 안 돼. 어디 숨어있는지 잘 확인했죠? 그럼 이제 피해서 가겠습니다. 오호, 여기가 육이고 이쪽이 칠. 그럼 육 먼저 가겠습니다. 통늪에 떠있는 시소 통나무. 호자. 버섯. 그래, 버섯 나와줘야지. 어, 뭐야 이거. 아싸, 별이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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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별 또 있어. 오, 웬일? 보너스 판인가? 설마 여기도 별? 진짜네? 얘 약간 보너스판 느낌이네 이거. 아이고야 내 별! 아, 여러분 별 먹는다고 해서 빠지면 안 돼요. 무조건 무조건 아닙니다. 야, 이거 뭔가 스테이지 설계가 계속 별 먹으면서 갈 수 있게 해놓은 모양인데? 잡아주고 갑시다. 에이, 실패했어. 이럴 수가. 아! 별이 없으면 이렇게 위험합니다. 다시 갑시다. 안전하게 벌레를 잡았으면 버섯을 먹어야 되는데 버섯을 못 먹었어. 그래, 별. 다시 가자. 아! 아, 여기 위험하네. 뭐 막대가 거의 구십 도라서.
이게 별을 먹으면은 확실히 좀 마음이 조급해져가지고 저렇게 점프하는 스테이지는 조금 실수를 하게 되네요. 지금 실력 다 뽀록나게 생겼네. 근데 여기 비밀 있을 것 같아. 없네? 저 토관 있어가지고 토관 탈 수 있을 줄 알았더니. 기다립시다. 어, 뭐야 이거. 어우, 야, 진짜 어렵다 이거. 에라이. 어, 뭐야, 별이 아니야? 별인 상태에서 해야 되는 건가? 오우! 에이, 못 먹었어. 이 버섯도 아니잖아. 저장했고요. 살살 불어라야. 동전 먹어주고. 호자. 별은 못 먹었지만. 아, 뭐야. 아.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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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어, 여기 진짜. 어, 너무 서는 거 아니야? 너무 서는 거 아니에요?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? 여기 또 비밀 있네? 스타코인. 오씨, 뭐야. 아, 못 먹었어. <laughs> 야, 저 미, 그, 발판 만들어 놓은 다음에, 저 밟고 지나가서 스타코인 먹게 돼 있네. 살살 불어라, 살살 불어. 숨 안 차니? 아이, 재탕은 안 되는군요. 에라이. 코인이나 먹고 가야겠다. 에라이.
그럼 이제 클리어하러 가봅시다. 어우, 뭐 이렇게 심오해 스테이지가. 어우, 와우, 넘어왔어. 좋아, 좋아. 야, 땅이 이렇게 소중해. 아우, 아쉽다. 목숨 먹을 수 있었는데.
Oh yeah, Mario time!
클리어 했고요. 야, 앞으로 스테이지가 어떻게 있는 거야? 이게 보스, 아, 저게 보스구나. 그럼 여기서 영상 한번 끊고 가야겠네요. 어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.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운이었습니다.